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럼 패드에서 그 루디먼트를 같이 연습하는 그런 영상인데요. 그 중에 루디먼트 중에서도 파라디들. 제가 이전 영상에서 파라디들 설명 드린 부분이 있어요. 파라디들 중에 가장 기본적인 오른손 왼손 오른손 오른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왼손. 이게 기본 파라디들 패턴인데 이 영상을 좀 이해하신 분들은 오늘 저와 함께 10분짜리, 10분 정도 이 루틴으로 한번 같이 연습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고요. 그래서 요것을 어, 8분음표 두마디 어, 그리고 16분음표 두마디를 천천히 해볼거예요 BPM은 60. 2, 3, 4 원앤투앤 쓰리 앤포앤원앤투앤 쓰리 16비트 폴한번더원투 쓰리 폴원앤투앤 쓰리 앤포앤원앤투앤쓰 16비트 이게 반복이에요 동작 보시고요 표, 둘, 십육, 8번 은표한번더 십육, two, t h r 팔분음표 오왼 오 오왼 오왼왼 오, 십육. 오, 팔분음 표. 힘 빼시고요 편안하게 십6 동작 났죠? 8분음표 3번 더 1에나 2에나 3에나 4에나 2에나 2에 3에나 4에나 8분음표 8분음표 동작 16분음표 동작 Carbon pure and two and three and four. 2이 n 쓰리3나포 n 4이두 n 1리2나포 n 3 n 4분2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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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3 n n 2 n 3 n 4, 4. 2 n 3 n 4 n 1 6 a n 2 3 n 4 n 분 2위, and a 5분. 2위, 2 16 2이라나 쓰리에나 오에나2에나 쓰리에나 오. 팔 분음표, 음, 음, 포, 엔, 엔, 두, 음, 쓰리, 엔, 포, and a 3 and 4 and 2 and a 3 and a, and 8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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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four and n and 11 and 12 and 13 and 3 and 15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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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and 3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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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and and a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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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and 4 and and 3 and 2 and 3 and 4 and and 3 and I, 4 and I, 1 and 2 and 3 and I, 4 and I, 1, 2, 3, 4, 1. 2, 3, 4, 1 and 2 and 3 and 4 n d 1 and 2 and 3 and 4 and 1 and 2 and 3 and 4 and 2 and 2 and 3 and 3 n d 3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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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d and cn and four and then two 파라디들 n c n 4 n 2 n 3 n 4 f n e and n d n d n d n d n d n d t n d three and two and two and t 보고요 흔들리지 않게. 카운팅 계속 하시고요. 들어가지마시고요 o n t n d n d n d n e n n d n d n d e n n d n d 마디 이죠 계속 팔분표 파라디들 두 마디. 16번 표라화들을 스틱 떨어지는 게 안정적이고요 2 이번엔 템포를 72로 같은 템포 해볼게요. 마지막이요. 1, 2, 3, 4. 1 and 2, and 3, and 4, and, 2, and, and, bpm 72, 16. 계속 두마디예요 파라지들 신유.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two, n d three, a n four, four, two, three, four 지금까지 약 10분 정도를 계속 반복했어요. 8분음표 파라디들 두마디 그리고 16분음표 파라디들 두마디 이렇게 해서 계속 루틴 반복했는데, 두마디씩두마디씩 두 마디씩 해서 끊어서 이 8분음표 파라디들의 개념과 16분음표 파라디들의 개념, 그리고 파라디들의 가장 기본적인 걸로 해서 계속 루틴하면서 내 동작을 봐주시고, 그리고 이 동작에 힘이 들어가 있으면 조금 풀어주시고, 그래서 한 번에 템포를 갑자기 10이나 15씩 올려주시는 거는 그렇게 권해드리지 않고 이렇게 뭐 3이나 한6 정도씩 그렇게 해서 루틴으로 반복하시면 좋고요. 제 영상을 계속 보시면서 같이 연습하셔도 좋고요. 아니면 지금 이런 식으로 저와 같이 연습, 패드 연습을 제가 했던 방식으로 이렇게 하셔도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10분 루틴을 하셔도 되고 뭐이 파라이드를 20분 루틴으로 가셔도 되고 그것을 조금 추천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루드먼트 어... 함께 치기 네, 그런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